들어간다고.
이거 무조건 이거 먹어야 돼.
어, 건강해지는 거 팀의 건강.
아프다 더 중요해 이게 지금.
너 피들?
어, 어.
세트를 지킬 게 아니라 위에서 싸움을 걸어.
나 하고 있어, 나 하고 있어.
피들 합류할 수도 있어.
오, 나이스.
어, 너 그냥 그 캐트라 너
어,
너 젊어졌는데 방금?
그냥 엎드려.
그러니까 방금 좀 젊어졌다.
아, 그냥 미드, 미드.
방금 좀 멋있었는데?
피들 생각해야 돼. 계속.
오, 코로야, 나이스.
피들 여기 밑에 있어.
피들 미치다.
아, 시야, 아, 시야, 시야, 시야.
자, 자, 내가 바꿔줄게, 내가 바꿔줄게. 저기 저기.
이거 점화야, 이거 때려봐, 때려봐, 이거. 점화야.
건우 어떻게?
룰루 쉴드 하는 중.
아이씨.
진짜 나이스.
건우야, 더 조금만 더 젊어져. 그렇지.
야, 좀 이거 진짜 좀 역대급이었는데, 건우야.
아,
한 3년 젊어진 것 같아.
회춘시켰노.
3년, 진짜.
건우 그 서브스턴스 알지? 영화 봐.
야, 아타칸 치자, 아타칸 치자, 이거.
이거 아타?
어, 뭐야 씨발.
그냥 밀고 들어가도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지금 아니면 못 먹잖아, 이거. 지금 아니면 못 먹어.
미드 밀자, 이거.
어?
이미 미드를 치는 것 같은데 얘들아.
어. 너 너무 멀어. 미포 가려고.
그럼 난 top 먹어볼게.
빼자. 안 된다. 아, 방금 진짜 살짝 그 치매 걸린 노인네가 과거를 떠올려서
방금 건우야, 좀 젊어졌어. 어, 갑자기.
나 방금 한타 때 근데 리신한테 3번 씌워준 거 알지?
아.
이거 진짜 큰 목했어.
집 안 죽던데 나.
혼돈 3번 씌워줬다고.
아, 도움.
아니 난 그거보다 기훈이 그 PTS 걸린 게 더 웃겨.
아, 야.
어.
"시야 시야. 아!"
아, 왜냐면 그, 궁 써줘가지고 상대 피들 위치 밝혀주면은 한타 편할 것 같아.
응, 알지 알지.
아니, 기운이 짖는 개가 돼버렸네.